안녕하세요. 전세계 최대 규모 엑스퍼트 유학 이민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글로벌 대학 순위 상위 2%, 호주 내 간호학과 1위, 호주 내 호스피탈리티 매니지먼트 학과 1위를 기록하고 있는 호주 그리피스 대학교를 쉽게 입학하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입학 조건이 맞지 않아도 해외 유학 경험이 없는데 잘 따라갈 수 있을까 걱정하시는 분들은 칼리지를 통해 쉽게 입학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피스 대학교의 더 다양한 인기학과의 순위는 아래 표를 확인해주세요. 먼저 그리피스 대학교 캠퍼스의 위치입니다. 캠퍼스는 여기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퀸즐랜드에 위치하여 있고 여러 캠퍼스를 가지고 있는데요. 그리피스 대학교가 있는 퀸즐랜드는 온화하기로 유명한 지역입니다. 겨울에도 우리나라처럼 춥지도 않고 날씨뿐만 아니라 브리즈번과 골드코스트 지역은 상대적으로 저렴한 생활비와 학비를 자랑하고 있기 때문에 많은 유학생분들이 선호하는 지역입니다. 또한 이번에 QS에서 발표한 학생들이 가장 살기 좋은 지역 top3에 선정되기도 하였는데요. 이렇게 환경이 좋은 곳에 있는 그리피스 대학교에 입학하는 루트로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 다룰 이야기는 두 번째 파운데이션과 세 번째 diploma 루트인데요. 먼저 파운데이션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피스 컬리지의 대학교 진학률은 거의 90%에 가깝습니다. 전체 학생이 입학이 가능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화면에 보이는 사진에서 보이는 것처럼 그리피스 컬리지에 있는 프로그램을 통해 입학하는 방법으로는 크게 두 가지 옵션이 있습니다. 옵션 1. 한국에서 고등학교 3학년을 졸업하고 diploma를 밟은 뒤에 그리피스 대학교 학사 2학년에 입학하는 방법. 옵션 2. 고등학교 2학년을 졸업하고 파운데이션 과정을 밟고 그리피스 학사 1학년으로 입학하는 방법. 이렇게 두 가지 옵션 중에서 학생분들의 상황에 맞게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호주 유학하시는 분들은 고등학교를 졸업할 필요 없이 호주 대학을 준비할 수 있다는 점은 큰 메리트입니다. 즉, 고등학교 2학년까지만 학업을 한 뒤에 호주의 파운데이션 과정으로 입학하면 호주 대학 생활을 좀 더 어린 나이에 빠르게 잘 적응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겠죠. 두 번째로 diploma입니다. 그리피스 컬리지의 diploma는 총 11개의 과정이 있습니다. 위에 화면에서 보이시는 것처럼 경제라든지 헬스케어, science, IT 등등 세부적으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diploma 과정을 통해 약 60개의 학사로 편입이 가능합니다. 분야가 세부적으로 잘 나눠져 있기 때문에 학생분들이 스스로 가고자 하는 전공에 맞춰서 신중히 선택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파운데이션 과정을 먼저 밟고 diploma를 하고 학사 2학년으로도 진학이 가능한데요. 즉, 파운데이션과 diploma 패키지가 가능합니다.
여기서 학생분들이 정말 많이 물어보시는 게 있어요. 파운데이션이나 diploma를 하면 좋은 게 있나요? 혹은 제가 diploma를 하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바로 입학을 하는 게 좋을까요? 라고 물어보시는 학생분들이 많은데요. 이 부분은 무조건적으로 추천한다기보다 학생분들의 상황, 현재 학년이라든지 성향에 맞춰서 유학 루트를 계획해 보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그리피스 컬리지 diploma나 파운데이션의 장점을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칼리지 같은 경우는 대학과 다르게 소규모 클래스로 진행이 됩니다. 때문에 1대1 맞춤형 수업이 가능한데요. 다수의 수업으로 진행되는 타 칼리지와는 다르게 특히 그리피스 컬리지는 학생들이 잘 따라갈 수 있도록 분위기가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로 아카데믹 스킬뿐만 아니라 직업 찾기나 수학, 영어 등 다양한 항목을 다루는데요. 그 중에서도 이제 이력서 작성법이나 파트타임 잡 구하는 법, 취업 시장 내에 네트워킹 쌓는 방법, 관심 분야의 전문가 초청 강연 등 실질적으로 학생에게 도움을 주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호주 대학교에 호주 로컬 학생들이랑 다니기 전에 파운데이션이나 혹은 diploma를 하게 되면 유학생들하고 같이 수업을 듣기 때문에 좀 더 쉽게 접근할 수 있고 좀 더 편하게 공부할 수 있다는 점에서 장점이 있습니다. 특히 영어에 자신이 없는 학생분들이나 해외에서 혼자 처음 공부하시는 분들에게 좀 큰 메리트가 있다고 볼 수 있겠죠. 부담 없이 호주 대학교를 좀 잘 준비할 수 있는 그런 방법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렇다면 가장 중요한 입학 영어 조건은 어떻게 될까요? 일반적인 diploma 과정은 IELTS 5.5, 그리고 헬스 및 교육 관련 diploma는 IELTS 6.0 이상입니다. 영어 점수가 없더라도 엑스퍼트 잉글리시에서 제공하는 PTE 인강으로 단기간에 PTE 점수를 만들 수도 있고, 호주 현지에 가셔서 수준 높은 어학원에서 먼저 어학연수를 한 후에 파운데이션이나 diploma로 입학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그리피스 컬리지의 장학금 안내입니다. 현재 그리피스 컬리지에서는 diploma GPA 5.5 학생들에게 무려 50%의 장학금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저렴한 가격에 차근차근 기초를 다질 수 있는 과정입니다. 이 50% 장학금뿐만 아니라 현재 엑스퍼트에서는 학사, 석사를 입학하는 모든 학생들에게 최대 1000불의 장학금을 지급하고 있는데요. 다양한 혜택이 더 궁금하시다면 저희 엑스퍼트 유학이민으로 문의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그리피스 대학교의 인기학과에 대해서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